기분이 굉장히 좋고요. 사실은 이 tool을 잘 쓰기 위해서 뭐 일하면서도 좀 열심히 공부한 것도 있는데, 근데 그런 거에 대한 보상으로 이렇게 좀 선정이 된 것 같아서 좀 마음은 뿌듯합니다. 저는 LG전자에서 LG전자 MC사업본부에서 근무하고 있고요. 휴대폰 쪽 RF simulation 쪽 하고 있습니다. 예, simulation tool은 계속 사용을 해 왔는데 이제 2.5D 되는 FEM 기반의 그 tool, 다른 회사 tool이나 3D tool 또는 이제 서킷 simulation이 되는 그런 tool들은 사용을 했고요. 그 이후로 이제 다쏘 솔루션을 사용하게 됐습니다. 어쨌든 주로 현상을 가지고 그걸 simulation으로 좀 해석을 하고 있는데, 기존의 tool들이 그거를 좀 표현을 하기가 좀 굉장히 어려웠거든요. 근데 이 tool 같은 경우는 그런 뭐 전체 그 데이터를 통합을 해서 우리가 simulation 할 수 좀 더 현실성에 가까운 모델을 가지고 simulation이 사실 가능했거든요. 그때 유일한 솔루션이어가지고. 그래서 이제 그 기회에 또 요 tool을 좀 배우게 됐습니다. 일단은 저희가 PCB를 이제 다 불러왔을 때 기존의 tool들은 그 PCB 데이터를 그대로 해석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저희 해석을 하게 되면은 해석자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바로 setup을 해서 simulation을 하면 좋은데, 그러기 어렵기 때문에 그 simplify 하는 과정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근데 다른 tool들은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고 simply 하다 보면서 정확도가 좀 떨어지는 부분도 있었는데, 어쨌든 이 CST 솔루션 같은 경우는, 다쏘 솔루션 같은 경우는 그러한 그 simplify 과정이 없이 바로 제가 해석을 돌려볼 수 있는 가능했던 솔루션이었거든요. 예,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시간적으로나 저희 그 뭐 인력 투입이나 있어서 많은 부분 좀 saving 될 수 있어서 그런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모든 게 다 trade off가 되는데, 어느 한쪽의 성능이 좋아지면 다른 쪽의 성능이 안 좋아지고 뭐 그런 게 다 trade off인데, 결국에 우리는 하나의 그 모델을 이제 뭐 제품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를 봐야 되는데요. 근데 그런 부분의 경험을 쌓음으로 인해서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 그 GUI 안에 사실은 그 버튼 하나로 여러 개의 그 솔루션을 해석을 해볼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모델이 하나 있으면 클릭으로 EM 해석을 할 수 있고, 그 모델을 또 다시 그 클릭으로 바꿔주면 다시 뭐 thermal 해석을 해볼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접근할 수 편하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다른 tool을 한번 배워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그 tool에 대해서 사실 배우고 적응하는 기간이 좀 사실은 상당히 걸리거든요. 업무를 하면서 그걸 하기에는 또 이제 좀 부족하고 시간도 부족하고요. 근데 그렇지만 내가 잘 알고 있는 이 인터페이스 안에서 그냥 버튼 하나만 바꿔주면 여러 개를 접근해 볼 수 있기 때문에 CST는 그 기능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. 보통 이제 그냥 인수합병식으로 그냥 막 우겨넣기 식의 그런 합병이 아니라 진짜 그 tool 간의 인터페이스가 유지되면서 진짜 사용자들이 사용하기 편리한 방향으로 그런 부분 고려해서 좀 더 넓게 이제 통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